무서워서 장 못 담글까?
너무 잘해오지 마. 엄마 돈 없어.
구더기 무서워서? 근데 엄마,
한 문제 천 원이야. 한 문제 천 원. 천 원 나눠 가져. 총 이만 원이야. 이만 원. 만 원씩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어, 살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부탁해요.
얘들 안녕.
안녕.
책상 보세요. 책상에 뭐 있는지.
속담 카드가 있네.
속담 카드가 있지. 네, 속담 카드 스무 장이 있어.
응.
얼마 전에 엄마 하경이 공부시키려고 속담 카드를 주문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 하나도 못했네. 그래서 오늘은 어, 서경이에게 한번 미션을 주려고 해. 삼십 분 동안 시간을 줄 테니까 하경이한테 이 속담을 가르쳐 주는 거야.
헐.
그래서 삼십 분 뒤에 엄마가 검사를 할 건데 한 장을 맞출 때마다 천 원이야.
나한테?
어?
나한테?
서경이 하경이한테 다.
아싸!
진짜 주는 거야?
음, 천 원씩 줄 거야. 천 원씩 줄 거야.
대박.
대박.
음, 근데 하경이가 아직 발음도 정확하지 않고 하경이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다는 외우지 않아도 돼.
응.
예를 들면 고생 끝에 낙이 온다면 서경이가 고생 끝에 하면 하경이 낙이 온다까지만 기억을 해도 되는 거야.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Yes! 엄마.
음.
근데 이게 같은 카드가 두 장인데?
같은 카드가 두 장이야? 그럼 아, 하나 바꿔야지. 자, 시간, 여기에 시간을 볼 거예요.
첫 번째, 등잔 밑이 어둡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간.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나무.
무슨 나무가 없냐고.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안 나무 나무 없다.
나무 나무가 왜 나와? 끝에 낙이 온다.
곳에 시체 낙이 온다.
다시 말해봐.
곳에 시체 낙이 온다.
다시 말해봐.
곳에 시체 낙이 온다.
계속 말해봐. 계속.
곳에 시체 낙이 온다.
잘하는데 하경이.
낙이 온다. 곳에 시체 낙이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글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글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글까?
너무 잘해오지 마. 엄마 돈 없어.
구더기 무서워서? 근데 엄마,
한 문제 천 원이야. 한 문제 천 원. 천 원 나눠 가져. 총 이만 원이야. 이만 원. 만 원씩 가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어, 살려주세요.
아니 아까 아까 분명히 우리한테 따로 주는 거라고 영상에서 말했어. 보셨죠? 증거 남았죠? 맞죠? 맞죠?
야, 너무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글까?
야, 아직 십육 분이나 남았어.
구더기 무서워서
못 참을까?
뭘 못 담가?
두 가지 못 참을까?
구더기를 왜 담가? 구더기는 담그는 거 아니야.
구더기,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글까?
구더기를 남은.
장 못 담글까요? 장 구더기 담그는 거 아니야? 구더기 무서워서
다 못 참을까?
정답! 앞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셋도 알지, 하경이.
방해하고 있잖아 지금 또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이 보이다.
하나만 알고 하나만 알고
셋은 한다.
하지 마! 자, 봐봐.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아니 땡 굴뚝에 연기
연기 난다.
<laughs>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아니 땡 굴뚝에
하경아, 아니 땡 굴뚝에 연기도 날 수 있어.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
연기 난다.
나, 나 이러려고 이거 본 가지고 있는 거야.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자, 한다. 아, 연기 난 다라고 하고 있었어, 엄마. 나도 헷갈렸네. 구더기 무서워서 하지 마라.
장 담근다.
따라하잖아, 얘.
따라하라고 하는 건데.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 못 담글까요?
담근다.
못 담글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담근다.
다 몰라.
진짜 하지 마. 구더기 무서워서?
다 못하니까.
정답. 하나만 알고?
둘이 보이다.
셋도 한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다.
다.
아니! 아니, 은방을 왜 죄를 뿌려? 아니 땡 굴뚝에?
어, 엄마 돈 이천 원.
연기 날까?
연기 난다.
<laughs> 아니 이 아줌마가 강여사 그만하시오.
개구리 올챙이인 척 못한다.
개구리 올챙이 쪽 생각 못한다. 개구리 올챙이 쪽 생각 못한다. 개구리 올챙이 쪽 생각 못한다. 칼로
무, 무배기.
장난이다.
이제 넘겨.
무배기.
이제
칼로 무배기. 헐. 무배기라고 했어.
빈수레가.
무이세, 요이세, 야리세,
요리 나다. <laughs>
만 원을 위하, 어? 이만 원이지. 이만 원을 위하여.
이만 원 둘이서 나눠 가자. <laughs> 엄마 돈 없어.
진짜 최악이다, 엄마.
이건 너무한 거
하경이 머리
똥이, 똥이
아니냐고.
좋네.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
무서워서 피하지.
<laughs> 다시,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 더러서 비야지.
무서워서 피하냐? 무서워서 피하지. 아! 삼십 분을 줬는데 이십육 분 만에 끝냈네? 일단 박수!
솔직히 처음 한 삼십 분이 굉장히 작은 숫자라고 생각했는데 하경이 실력에 비하면.
오.
그래, 엄마가 하경이를 너무 과소평가했어. 하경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외우는 거야?
내가 최고야.
어.
아마해줘.
자, 이제 스무 문제입니다.
예.
자, 시작할게요.
주세요.
첫, 첫 번째,
맞아주세요.
가는
날이 온다.
<laughs> 삐!
짜증나리 장날!
못 맞췄지롱.
틀렸다. 금강산도. 야! 행동을 하지 마!
세주커.
아니, 이 정도 해줘.
금강산도
세수가.
식후경. 알았어요. 한 문제.
일단 만 원, 만 원 적립.
뭐 만 원이야. 천 원이지.
뭘 천 원이야?
한 문제 천 원이잖아.
아, 한 문제 천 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야 돼.
고생.
비. 약이 온다.
잘했어요. 자, 다음. 강물도.
자, 자, 봐봐.
야! 빨리 하자. 따라하자. 강물도.
강물도 뭐라고?
물 베개.
못 맞췄지롱.
삐.
엄마 때문이잖아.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 더러워서 비야지.
알았어요. 벼룩도.
자, 벼룩도?
얼굴 기타를
못 맞췄지롱.
잘했잖아. 낯짝이 있다라고, 낯짝이 있다.
말이.
자, 봐봐. 말이
호중서. 아, 시작했다.
씨가 된다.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았어.
등잘.
등장 밑에까지 해줘야지.
등잔 밑이.
여기 있다.
아, 삼천 원만 벌자, 삼천 원만.
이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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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야, 이미 오천 원 벌었다. 뭔 소리야.
오천 원 벌었어? 야, 그럼 만 원만 벌자. <laughs> 꿈이 늘어난.
길고 짧은 것은
짧은, 길고 짧은 것은?
대보야 아니다.
맞았어요.
침착해, 침착해.
물이 깊어야
물이 깊어요. 뭐가 보여?
뭐 물고기가 보이다.
땡이라고 엄마.
칼로
너무너무 잘했어.
칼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장 만천 원 되겠습니다.
엄청 맞추는 거 아니야?
앉아보세요.
아니, 싫어요. 아니, 소름.
어. 아무튼 서경이 하경이 다 고생했고요.
아니, 뭐 반주를 틀리냐고, 이게 말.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자, 또 찾아볼게요.
아니, 안녕.
우리!
<laughs> 자, 여러분 안녕.
아, 하나에 백 원으로 하면 되잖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